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론이 답이다를 진행하는 조관식입니다. 1990년대만 하더라도 직장인 3대 스포츠 그러면은 탁구와 테니스 그리고 보링을 꼽곤 했었죠. 그러나 요즘은 이 보링이 어느 정도 저변 확대가 되었는지 정확히 잘 알 수가 없을 정도로 많이 사그라진 그런 느낌이 듭니다. 따라서 오늘은 볼링협회 회장님을 모시고 보링과 관련된 이야기를 나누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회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회장님 본인 소개 좀 직접 해주시죠.
예, 저는 세종시 볼링협회 회장을 맡고 있는 김용갑입니다.
네. 네. 세종시 볼링협회 생긴 지가 꽤 됐죠?
예, 전에 여기 세종시 대기전 연기군 시절부터 계속 이어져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이게 이제 보링 그러면은 실제는 고대 이집트에서부터 시작이 됐다라는 설도 있고요.
예,
또 하나는 독일 중세 시대에 이게 오히려 종교에서 이렇게 그 발달이 돼 있다. 그쪽으로부터 이렇게 나온 것이다라는 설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보면 이게 공을 가지고 이제 굴려서 놀이를 하는 것 중에 보면 주로 유럽 쪽에서 발달이 됐거든요.
예,
일테면은 뭐 이탈리아의 뭐 보치라든가 또 영국의 론볼스라든가 아니면 또 프랑스의 페탕크라든가 이게 다 이제 그 공을 굴려서 하는 그런 게임인데 실질적으로 이게 이제 이집트에서 왔다라는 것보다는 독일 쪽에서 온 것이 맞다라는 주장이 상당히 그 설득력이 있어요. 그 실례를 보면은 이게 이제 중세 13세기에서 14세기 사이죠. 그 수도원에서 케글링이라는 그런 게임을 해요. 근데 이제 케글레라는 이 나무 조각을 만든 요거 이제 악마의 형상이죠.
예,
이것을 돌을 굴려서 깎은 돌이죠.
예.
그걸 넘어뜨리면서 이제 그 악마를 퇴치한다 이런 개념에서 이제 출발을 했다고 그러는데 어느 쪽이 더 이 설이 가깝게 맞을까요?
글쎄, <laughs> 그 설은 뭐 여러 가지 많은 설이 있는데 뭐 어떻게 진짜 그 특별한 그 볼링의 시종과는 아직까지 뭐 특별하게 밝혀지지가 않아 갖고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예, 네, 네, 그러시죠.
예.
예. 실제로 보면은 이제 이 마틴 루터 같은 경우가 이제 케글링에 아주 그 심취가 돼 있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현대 이제 보면은 그 케글이라는 그 핀 자체도 루터가 뭐 말로 만들어냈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그래서 이제 아홉 핀을 놓고 하는 그 다이아몬드형의 그런 놀이를 갖다가 뭐 창안을 했다 이런 얘기도 있거든요.
아, 예,
그러니까 보면은 주로 이제 그 유럽 쪽에서 이렇게 그 성행을 했던 것 같은데, 의외로 이제 미국 쪽에서 훨씬 더 이게 발달을 하게 돼요. 예, 보면은 이제 1840년에 그 니커보커 그 앨리스라는 그 최대의 그 볼링장이 생기게 되죠. 근데 더 재미있는 것은 이 이제 볼링장이 생기면서 이걸 가지고 도박으로 이어지니까 핀을 몇 개 쓰러뜨리는 데 대해서 이제 내기를 하고 그러니까 1841년에 그 코네티컷주 법원에서 볼링을 금기를 시킨단 말이죠. 근데 금기가 되질 않고 오히려 1842년에 보면 미국의 전국 볼링협회가 만들어져요.
예,
그러고 나서 이제 1951년도에 요즘 그 이 핀을 갖다가 골프공을 갖다가 이렇게 이 볼링공을 갖다가 이렇게 옮겨가는, 그리고 이렇게 자동으로 놓는 그게 발명이 된단 말이에요.
볼링.
그러고 나다 보니까 이제 전 세계적으로 퍼져나갔는데, 우리나라는 이게 언제부터 이게 실질적으로 볼링이 저변 확대가 됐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지금 보기로는 한 저희 나라는 보급한 지가 오래되지는 않았어요.
네, 네.
한 70년대부터 이렇게 시작됐다고 보면 맞을 것 같아요.
아, 그렇죠.
그리고 이제 90년도 때가 최고 전성기였었고, 예,
그렇죠. 네. 우리가 이제 흔히 뭐 88 서울올림픽 때 보면 그 당시에 이게 이제 그 종목으로는 채택이 안 됐습니다만은 시범 종목으로 해서 그 했던 게 기억이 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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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이제 2014년에 아시안 게임, 물론 뭐 아시안 게임이나 이게 정식 종목 아닙니까?
예, 예,
2014년 같은 경우를 보면은 뭐 우리나라가 금을 7개, 은이 하나, 그 다음에 동을 6개 해서 14개를 이렇게 휩쓸다시피 했는데, 실제로 보면 뭐, 이 프로 선수들이 있는 곳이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미국과 일본에 불과하단 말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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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네, 상당히 그 우리나라는 그 이 볼링 강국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예,
그렇죠? 그럼 이제 우리 세종시 같은 경우도 보면 볼링 인구가 꽤 지금은 뭐 확대되는 느낌을 받아요.
예, 지금 저기 여기가 또 최고 젊은 도시로서 보면은 볼링 인구가 기하급수적으로 여기가 많이 늘어나고 있는 지금 현 실정이고, 볼링장도 하나뿐이 없던 게 지금 현재 5개가 운영하고 지금 새로 신설하려고 하는 게 한 3개에서 4개 정도가 더 있습니다.
그렇죠? 네. 음. 네. 그러니까 상당히 그 이 젊은 도시다운 그런 면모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우리 그 저기 세종시 중에서도 이게 선수들도 좀 확보가 돼 있죠?
예, 지금 현재는 선수 중에 이제 엘리트 선수는 저희들이 딴 데 이 시도 마냥 이런 실업 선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 세종시 볼링협회 소속으로 해서 A급 선수는 아니더라도 B급 선수들을 우리가 영입해서 훈련비 쪽으로 이렇게 주면서 저희 소속으로 엘리트 대회를 나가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지금 실제로 보면은 이제 이 볼링 인구가 확산 추세에 있어요. 이제 1990년대쯤에 아까 말씀하신 대로 상당히 그 이제 붐을 타다가 이것이 이제 뭐 PC방이라든가 아니면 뭐 스크린 골프라든가 이런 것 쪽으로 이제 그 돌아섰었단 말이죠.
예, 예,
그러다가 요즘은 또 다시 이제 그 붐을 타는 그런 형상인데 특히 그 세종시는 젊음의 도시라서 그런지 몰라도 더군다나 뭐 이 작은 어떻게 보면은 뭐 인구 30여만 밖에 안 되는 곳에 볼링장이 지금 5개가 있다는 얘기는 상당히 그 저변 확대가 돼 있다는 말씀인데요.
예. 그 전국적으로 보면은 대개 볼링장이 인구 10명, 10만 명당 한 개꼴 정도로 평균 보고 있거든요.
네, 그렇게 돼 있죠. 네,
근데 이제 앞으로 세종시에는 또 대형 볼링장이 아마 들었을 거, 그 세종시 신도시에도 있고, 여기 이곳 저기 구도심권인 조치원에도 대형 볼링장을 지금 3월 달부터 새로 질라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네, 네. 지금 이제 볼링을 뭐 하시는 분들이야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볼링을 좀 해봐야 되겠다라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게 볼링 그 준비물 같은 게 있지 않겠어요?
예, 예.
설명을 좀 해주시죠.
볼링은 우선은 제일 먼저 예, 입문하게 되면은 이 대부분 보면은 그 볼링장에 있는 하우스볼로 많이 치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은 자기가 갖고 있는 마이볼을 자꾸 구입을 해서 자기에 맞게끔 지공, 그 손에 딱 맞는 게 지공이라고 하거든요.
네,
지공을 해서 자기 마이볼 갖고 자꾸 쳐버릇하고 연습을 하면은 아, 처음에 뭐 100점도 안 나오던 점수가 자기가 노력하에 따라서 6개월만 열심히 하면은 200점 이상까지도 올릴 수 있는 그런 종목이고 볼링이라는 것은 자기 자신과의 싸움입니다.
네,
예, 왜냐하면 이 격투기나 이런 거 마냥 신체 접촉이 되는 게 아니라 본인 혼자 점수를 많이 내는 거기 때문에 자기 멘탈이 무너지면은 점수가 프로 선수든지 국가대표 선수라도 그런 게 약한 선수들은 큰 대회 나가면은 이 기복이 심한 그런 종목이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일단은 자기 멘탈을 무너지지 않게 정신력이 강해야 되고 자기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겨야 되면은 좋은 점수가 나는 그런 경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볼링공이 우선 있어야 될 테고.
그렇죠. 볼링공하고 일단은 볼을 넣고 다닐 수 있는 볼링백, 그리고 이제 손에 차는 아대, 예, 기본적으로 슈즈, 예, 그거만 준비가 되면은 예, 칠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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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대략 그렇게 구입하려면은 금액이 어느 정도 나오나요?
초보자 같은 경우는 너무 비싼 뭐 고급 볼이나 이런 걸 안 써도 세트로 이렇게 구입하면은 30만 원 선이면 구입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아, 전체를.
예,
네, 그렇군요. 뭐, 30만 원 정도면은 뭐 직장인이 됐든 아니면은 젊은 사람들한테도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다른 것보다도. 네. 그리고 이 이제 이 볼링을 하게 되면 이게 그 프레임이라고 그러죠? 예.
예,
프레임 한 프레임이 열 번을 던지게 되는 거죠?
예, 10번, 예, 예, 1프레임부터 10프레임까지 있는데, 이제 10프레임에는 10번 던지고 두 번을 더 던질 수 있는 게 총 그래서 이 300점이 만점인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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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스트라이크가 12번이 나오야 300점이 되는 겁니다.
네.
예.
그러면은 한번 던졌을 때 스트라이크 났어요.
그러면은
그러면은 그걸 갖다가 그냥 스트라이크라고 하나요?
예, 예. 다 쓰러뜨리면 30점.
그 다음에, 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던졌는데 또 스트라이크 났어요.
따버리면은 60점이에요.
네. 그러면 이제 더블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던졌는데도 또 스트라이크 났어요.
예. 예. 세 번째 연속해서는 터키라고 해서 90점.
터키. 네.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스트라이크 났다.
그러면 120점 이렇게 계속 30점씩 올라가는.
예. 그러면 그 이제 명칭이 따로 있을 것 같긴 한데.
예. 이제 뭐 대개 이제 쉽게 얘기해서 저 더블, 터키, 포키 이제 그렇게 쭉 나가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10개 10프레임까지 치면 10개인데 마지막에 10프레임 다음에 10프레임 딱 치면은 30점이 아니라 그 마지막에는 10점씩 올라가요.
네.
그래서 세 번을 쳐서 세 번을 다 치야지 만약에 10프레임 10번 딱 치고서 다음 그 11번째 스트라이크가 안 나오면 300점이 안 되는 거죠.
네. 음. 네. 그러니까는 스트라이크, 더블, 그 다음에 터키, 그 다음에 four bagger, 5, 6, 7 이렇게 쭉 bagger로 나가다가 10번 가면은 ten bagger라고도 하고 ten bagger라고도 하고 아니면은 뭐 퍼펙트 게임이라고도 하죠.
예. 예. 예, four bagger. 예, 예, 예. 예. 예, 퍼펙트라고도 많이 하죠.
네, 그렇게 되죠. 어쨌든 이게 이제 그 back-to-back이라는 용어가 있잖아요.
예.
그거는 설명을 좀 해주실 수 있나요? 네.
글쎄,
그 back-to-back이라는 거는 이제 한 번 던졌을 때 그 프레임 자체를 전부 스트라이크로 채우면 300점이잖아요.
예.
그죠? 근데 그 다음 게임에서도 또 300점을 채웠다.
예.
그러면은 요거를 이제 back-to-back이라고 부르죠.
예.
예.
그러면 이제 600점.
예, 600점이죠.
예. 근데 이제 대개 보면 이제 800 시리즈라는 게 어떻게 보면 이제 퍼펙트보다 힘들다고 하는 거거든요.
네. 800 시리즈. 네.
세 게임에 800점 이상을 나오니까는 평균 한 게임에 세 게임이니까 270점 정도 나와야지 800 시리즈가 된다라고.
이상이 나오는 거. 그렇게 되죠.
예. 그게 퍼펙트 부분은 어떻게 보면 더 어려운 점수가 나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이제 900 시리즈도 있지 않습니까?
900 시리즈는 세 번 다 만점이 나와야 돼요.
그렇게 되는 거죠.
예.
그리고 우리나라 선수 중에서도 뭐 최태승 선수인가 누가 제 기억상으로는
아, 최태승 부산광역시 소속 선수가 아마 제 생각에도 900 시리즈 한 번 한 것 같아요.
900 시리즈를 한 걸로, 네, 저도 그 기억이 납니다.
예, 예,
어쨌든 이게 상당히 그 재미도 있고 또 어렵기도 하고 이런데 그 용어 설명들을 조금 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뭐 이게 다른 경기보다도 뭐 골프나 이런 거보다도 용어가 많은 용어가 있는 것도 아니고 골프 같은 경우는 용어가 하도 그냥 많고 복잡한데 요거는 뭐 특별하게 큰 뭐 용어가 예, 많지가 않습니다.
네. 음. 네.
예. 그래 이제 저희들이 특히 이제 처음 시작하는 이 초보자들은 예, 저희들이 이제 초보자들이 뭐든지 그렇지 운동 시작하기 전에 간단한 이 에티켓이 이제 용어도 알고 에티켓이 어떻게 아 옆에 사람이 올라가면은 같이 올라가면 방해가 되니까 안 된다. 그래서 옆에 라인을 봐갖고 없을 적에 올라가서 치고 아 그게 에티켓이거든요.
음. 아. 네.
골프도 이제 뭐 신사운동이라고 하지만은 이 볼링도 보면은 이 특히 옆에서 누가 같이 라인을 같이 이렇게 출발해서 치게 되면은 상당히 신경이 많이 쓰갖고 제 자기 기량을 못 하거든요. 발휘를 못 하는데 그래서 항상 보면은 볼링은 옆이를 앞 좌우를 봐갖고 사람이 안 올라왔을 적에 치고 그리고 옆에서 봐갖고 올라가 있으면은 나는 한 템포 줄여서 좀 내려 거기 옆에 사람이 치고 내려온 다음에 이렇게 올라가고 그게 최고 이 시작하기 전에 초보자들도 지켜야 할 에티켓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음. 음. 네. 지금 보면은 이제 지금은 핀이 이 삼각형 형태로 이렇게 세워지죠.
그렇죠. 이제 마름모꼴식으로 이렇게 예, 예.
네. 마름모꼴로. 그러면 10개의 핀이죠.
10개요.
네. 그래서 킹핀을 5번 핀을 킹핀이라고 부르고
이제 질 앞에가 이제 1번 핀 2, 3, 4, 5, 6, 7, 8, 9, 10 이렇게 1, 2, 3, 4 이렇게 해서 10개의 핀이 이제 있지요.
1번 핀이고. 네. 네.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브루클린 그 스트라이크다 그러면은 1번에서 2번, 3번 이렇게 그 배열이 되죠.
그렇죠. 예.
그러면 어느 분은 1번과 2번 사이로 공을 던지는 분도 있고 어느 분은 1번과 3번 사이로 공을 던지는 분도 있고 그런데 우리 회장님 같은 경우는 상당히 잘 치실 것 같아요.
예. 아, 저는 지금 많이 연습도 못하고 예, 조금 생활하는데 조금 바쁘고 왔다 갔다 이렇게 한 맡은 게 있고 해서 바빠서 많이는 못 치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기본적인 뭐 에버 정도 하면은 180에서 200 정도 나오.
아유, 그럼 뭐 상당한 점수시죠. 네. 근데 이게 회장님 같은 경우는 뭐 이 사회 활동도 많이 하시고 또 워낙 뭐 또 유명하신 분이시고 또 지역 발전을 위해서 밤낮 없이 이렇게 활동을 많이 하신다. 그러면 뭐 주변 분들이 또 칭송도 자자하지 않습니까?
아이, 과찬이십니다.
네, 뭐 워낙 뭐 활동력이 강하시니까요. 근데 어떻게 이게 또 볼링협회 회장을 맡게 되셨어요?
전에부터 볼링에는 이전 오래됐고 친지도 관심도 많았고 왜 이전 우연히 이 세종시가 출범하면서 예, 그 회장이 공석인데 그 저희 또 지금 이전 전에부터 같이 이렇게 알고 지내던 후배가 협회 이전 임원으로 있는데 회장직 좀 맡아달라고 제의가 들어와서 조금 고민을 해다가 한번 이 며칠만 고민해다가 답변을 준다고 해서 자꾸 찾아오고 해서 할 수 없이 그러면은 한 번만 이 회장을 해갔다 해갖고 했는데 어떻게 또 이전까지 또 두 번째 또 회장직을 또 맡게 됐습니다.
음, 음, 네, 네. 뭐 워낙 뭐 유능하시고 뭐 그 합리적이라고 소문이 나신 분이니까요. 당연히 뭐 회장직을 계속해서 아마 하셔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해요.
저는 예, 이전 이번 마지막 임기 마치면은 저도 이전 예, 후배들을 위해서 또 내려오는 게 또 당연한 거요. 예, 그리고 이제 그렇게 하는 게 좋은 또 모습이고요.
네. 아, 지금 원래는 그 규정상으로는 임기가 지금 언제까지 돼 있죠?
지금 재작년 그러니까 2000 우리가 엘리트하고 생활체육하고 통합한 지가 이전 재작년이니까는 4년이 임기니까는 내년까지 임기가 되네요.
네. 아, 그러시는군요.
예.
네. 이제 용어 설명을 아까 좀 해주셨는데 조금 더 시청자 여러분들이 아마 관심 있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조금 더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글쎄 그 조금 제가 설명을 이렇게 답변을 해드리면 이렇게 저 질문을 하면은 해봤는데 설명을 또 특별하게 이렇게 하려고 하니까는 또 이 뭐부터 해야 될지.
음, 네.
<laughs>
네, 그러시죠. 그러면 이게 이제 공을 이렇게 던졌을 때 이게 한 번에 스트라이크 안 나고 남게 되잖아요.
예, 예, 예. 공이전 스페어 처리를 예, 예.
그거를 이제 그걸 스페어라고 그러죠. 그러면 그거를 두 번째 던져서 완전 이제 스페어까지 다 처리하면 그 명칭이 뭔가 또 따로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이전 대개 보면은 이 우리가 쉽게 얘기하면은 일상생활에 도 아니면 뭐 스트라이크 아니면은 스페어 처리 못해서 그냥 남는 그런 사람보다도 스페어 처리를 잘해야지 볼링은 잘 치는 거거든요.
네. 네.
왜냐면은 보통 이 핀 10개에서 치는 거하고 한 개 남았을 적이 치는 게 어렵거든요. 그 스페어 처리를 잘해야지 점수가 잘 나오거든요.
음. 네.
왜냐면은 예, 더블 치고 다음번에 스페어 처리를 못하면은 점수가 다 까먹거든요.
아.
예, 그래서 특히 이제 이런 선수들도 이 물론 스트라이크를 많이 치는 게 이제 점수가 많이 나오겠지만은 스페어 처리를 특히 잘해야지 점수가 잘 나오고 또 선수들 같은 경우는 예, 등수 안에 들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되는 거죠.
네. 그 이제 1번 핀이 맨 앞에 쓰고 그다음에 2번, 3번 핀, 그다음에 4, 5, 6.
예, 예, 예.
그다음 라인에 이제 7, 8, 9, 10 이렇게 쓰는 거 아니겠어요?
8, 9, 10. 예, 예, 예.
근데 이게 던졌을 때 보면 7번 핀과 10번 핀이 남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죠.
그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거?
그런 경우가 제일 스페어 처리하기가 힘든데 그런 때는 이전 대개 보면 오른손 그 볼러들은 이 10번 핀 쪽으로 쳐서 아주 얇게 쳐서 옆으로 굴러갖고 7번 핀을 쓰러뜨릴 수 있는 그런 방법인데 그거는 선수 출신도 힘든 그런 스페어 처리죠.
네. 음. 그렇죠. 이게 이제 벌어져 있으니까 공을 이렇게 10번 핀으로 쳐서 이 핀이 이 핀을 맞추도록 하는 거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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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요 용어도 이제 뭐 mother-in-law인가 이렇게 뭐 이게 명칭이 있죠. 이렇게 스플릿으로 나눠져 있는 게.
예. 그래서 그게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이 아마추어들도 이 그런 거 우연치 않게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유행이 조금 많이 따르거든요. 그 아마추어들도 그런 거 처리할 수 있는 사람도 있고 암만 프로든지 국가대표 선수라도 실업 선수라도 그걸 처리 못하는 그 경우가 100번 치면은 99번은 처리 못한다고 보면 되죠.
음. 네. 그러니까 이게 이제 남게 되면 이제 오픈 프레임이 될 테고.
예. 오픈이 되니까.
네, 네. 야, 이거 하여튼 볼링 참 재밌을 것 같아요. 보면은. 근데 이제 자기 몸에 맞아야 될 거 아니겠어요? 공도?
그렇죠.
그 고르는 요령 같은 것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이전 대개 보면은 이 파운드가 있거든요.
네.
파운드별로 있는데 볼이 자기 체중하고 맞아야 되거든요. 너무 자기 체중보다 이 힘들이 무거운데도 자기 체중보다 이게 볼이 무거우면은 굴리지도 못하잖아요.
네.
그래서 자기 체중에 맞게 남자들은 특히 힘도 있고 하니까는 조금 무거운 거 15파운드나 이런 걸 많이 쓰고 여자 같은 경우는 뭐 국가대표나 이런 실업 선수들도 14, 15파운드 이상을 쓰고 그 대신 전 이 아마추어 여성분들은 대개 보면 12파운드에서 13파운드 많이 쓰고 남자는 15에서 16 이렇게 많이 쓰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이게 보면은 이게 레인이라고 그러잖아요.
예,
레인이 꼭 그 양쪽에 이렇게 그 도랑처럼 고립해 있어요.
예, 예. 그 거터라고 해야죠.
그렇죠. 이게 겉어죠.
그걸로 들어가는. 예.
근데 초보자들 같은 경우 보면은 이게 자꾸 그쪽으로 간단 말이죠.
예. 근데 이제 초보자들이 대개 보면은 아, 딱 보면은 그냥 잘 치는 사람들은 뭐 스핀이 그냥 탁 하다가 막 그냥 스핀 먹고 한다는데 이 손목을 쓰면은 절대 안 되거든요.
어, 음, 네,
그냥 이게 딱 해서 오른손가락이 먼저 빠지면서 이 중지하고 약지 이게 걸어서 딱 주면은 이 레인이라는 게 18m 정도에서 3분의 2는 기름이 먹었고 3분의 1은 끝에 가서는 기름이 안 먹거든요.
음, 네.
그게 쭉 기름 먹은 뒤는 물 밀려서 가다가 기름 안 먹은 뒤서 이게 도는 거거든요.
아, 회전이,
그래서 대개 보면 오른손 볼러는 1번 핀하고 2번 핀 사이로 들어가야지 스트라이크 확률이 높고 왼손 배기들은 반대로 1번 핀하고 3번 핀 사이로 들어가야지 스트라이크 확률이 높죠.
네, 네. 근데 보면은 이게 이제 직구로 가는 분도 계시고 또 어느 분은 뭐 완전히 이렇게 휘어서 이렇게 가는 분도 계시고 이러던데 그 어느 게 정석일까요?
예. 그거는 직구로 가는 거는 이제 아마추어들이 이제 많이 초보자들이 그렇게 많이 가고 대개 이제 일반 뭐 선수들 말고 조금 볼링을 조금 친 사람들은 대개 보면 다 아, 1, 3, 1, 1, 2번 그 1, 3번 코스로 많이 가고 오른손 배기는 예, 왼손은 1, 2번 그 라인으로 가야지 되는데 어떻게 보면 이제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스핀을 먹어서 못 치니까는 이 직구식으로 이제 이 스트레이트로 쭉 치는데 이제 조금 이제 자기 my ball 생기고 자기가 이제 조금 경력이 생기고 하면은 자연적으로 그게 스핀을 먹게 돼요.
네. 음. 네. 여기 보면은 뭐 한 번은 스트라이크를 냈고 그 다음에는 이게 스트라이크는 안 났지만 스페어 처리를 다 했어.
예,
그 다음엔 또 스트라이크 나고 그 다음에 또 스페어 처리를 했고 이런 식으로 이게 이 한 걸 갖다가
예, 예. 그렇게 되면은 10프레임까지 그 끝날 때까지 스트라이크 스페어, 스트라이크 스페어 이렇게 하면은 200점이 되는 거예요.
200점.
예,
그래서 그런 분들을 이제 더치맨이다 이렇게 부르기도 하던데, 네.
예,
어쨌든 이게 볼링과 관련된 이야기를 나누면 뭐 끝도 한도 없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예.
우리 그 회장님 뭐 이게 주변이 상당히 그 어수선하고 그래서 마지막 마무리 발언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뭐 영업장이다 보니까 이게 예, 네.
글쎄, 일단은 뭐 제가 임기 내에는 저도 이제 여기 세종시가 전국에서 볼링 도시로 만들려고 지금 저 우리 임원진들하고 최대한 노력도 하고, 그리고 볼링장을 이 세종시에서 많이 더 들어올 수 있게끔 해서 볼링 도시로 만들고 전국대회를 이쪽에서 저희 지형상 우리나라에서 중간 지점이고 최고 근접하기 접근하기 좋고, 어떤 데 막 저희들은 전국대회를 하게 되면 막 전라도 저 끝에 해남 뭐 강진 이렇게 하면은 강원도나 서울이나 이런 데 있는 사람들이 오기가 엄청 힘들거든요. 근데 여기는 중간 지점이라 전국에서 오기가 제일 접근성이 좋고, 그래서 여기를 이 볼링을 전국대 이 유치를 많이 해서 지역 경제를 살리고 싶고, 또 지역 사람들한테 이 볼링 그 도시라는 것을 각인시켜줘서 이 세종시 하면은 볼링 도시 이렇게 되게끔 노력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아, 네. 아주 뭐 훌륭하신 구상을 갖고 계신 우리 회장님하고 대화를 하다 보니까 뭐 시간 가는 줄 모르겠는데요. 시청자 여러분 어떻게 보셨습니까? 시청자 여러분 중에는 아마 볼링을 열심히 하고 계신 분도 계시라고 봅니다만은 볼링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앞으로 하고자 하는 분도 계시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저녁 한번 가서 볼링을 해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오늘은 볼링과 관련된 이야기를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